여기 요력이 강한 요괴가 날뛰고 있어요. 저희 힘으론 역부족이니 좀 도와주세요. 당신은 천기보가 선택한 자이고 우기,
길이 너무 머네요. 경공으로 빠르게 가보세요.
여긴 요력이 더 강력하군. 청운을 습격한 마계 수령이 바로 앞에 있는 게 틀림없어요.
그런 말씀 마시고 어서 도와주세요.
마계 여령 군기의 마력이 이렇게 강하다니. 고작 군기 한 마리가 마계 군대를 몰래 이끌고 우리
천기보 유물의 봉인을 해제하면 대량 속성이 증가해요.
전용 마왕에 도전해봐요. 극품 장비와 원보를 얻을 수 있어요. 장비는 보스! 잊지 마세요.
영원과 신속히 촉산 장군님을 만나 상의해보게.
여기 뭔가 전과 많이 다르네요.
걸어가려면 너무 멀어요. 상점에서 탈 것을 사야겠어요. 탈 것 최고 레벨 달성 시 전투력 증가뿐 아니라 외형도 더 멋져진대요.
사부님은 태청전으로 가셨고 저희는 여기서 대기 중이에요. 하지만 촉산 기운의 이상함을 느낀 청엽사형께서 사부님을 모시러 갔지만 아직 소식이 없어요. 차라리 촉산 제자복을 입고 촉산에 잠입해 상황을 확인해 주실래요?
청운 제자, 죽어라. 죽어라! 내가 왜 이러지? 동문에게 무기를 겨누다니. 촉산 사람들이 장기로 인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상황이 위급하니 문파 제자들에게 지원을 요청해야 돼요. 이곳은 혼돈 결계가 있고 두 룬은 주술의 근원이죠. 룬을 없애면 결계가 파괴될 거예요.
악의 원수 제비명이 장문으로 변신하고 촉산에 잠입해 장로들을 습격했어요.
장로님은 저희를 보호하시다 습격을 당했어요. 꼭 좀 도와주세요.
제비명의 목적은 태청전이에요. 어서 지름길로 가서 놈을 막거라.
마계 호법 북명마군이 앞을 지키고 있네. 촉산 성녀를 납치했지. 제비명의 음모를 없애려면 북명마군을 처치하고 성녀를 구해야 하네.
오늘이 우리 마계의 중요한 날이다. 제비명님의 앞길을 막는 자는 모두 죽여라!
저 악마가 태청전에 침입했어요. 사부님이 위험해요.
마계의 것이다.
청기보 유물의 봉인을 해제하면 대량 속성이 증가해요. 공신대에 도전해 천신 원백을 모아 암영의 영혼을 복구하세요. 여러 번 도전할수록 천신이 강해진답니다. 이곳을 터치해 천신으로 변신해보세요.
사부님과 촉산 장모님의 행선지를 알 수 없어요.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은소성의 술집은 시장통처럼 늘 손님들로 붐비거든요. 막풍정 사장님이 이 지역을 잘 아시니 제가 장모님의 소식을 알아볼게요.
어제 견초제가 여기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청운이랑 촉산 얘기를 하던데 한번 물어보세요.